제가 픽업을 한 십칠 분 안에 도착하는데 어, 혹시 뭐 한 팔레트일까요? 두 팔레트일까요? 했더니 어? 모르겠는데요. 그냥 들어오세요. 아, 촉이 딱 왔죠. 아, 물건 많구나. 그래서 판단을 했습니다. 이것만 하고 갈지 말지 했는데, 그래, 물건이 많아봐야 얼마나 많겠어. 그래도 이거 하나만 픽업하고 가야지 해서 왔는데 지금 보이시나요? 알차게 두 팔레트를 싣고 공 팔레트를 여덟 개를 실은 상태입니다. 와, 진짜 알차게. 이거는 한두 번 경험한 것이 아니죠. 아, 포기하지 않고, 어, 이렇게 한 차 가득 픽업을 하고 지금 네, 이렇게 세 박스 조석집으로 어, 픽업을 했습니다. 이렇게 전반전 야상 사만 오천짜리 더하기 이렇게 총 세 콜을 하고 전반전 열두 시 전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요 위에 박스도 아니죠?
개요.
이것도 예요?
안 무거워요, 그거.
아니, 아무건데 공간이.
한 봐, 이거.
아, 네네. 네. 배송 운송.
요거 세 박스고요.
네. 두 번째 콜 배송 완료입니다.
댓글 중에 왜 기사님들은 하나같이 라면만 먹을까요? 라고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. 이제 저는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건을 모두 다 하차를 하고 밥을 먹, 먹습니다. 그쵸? 근데 물건 내리는 곳에 과연 식당이 있을까요? 자, 식당이 있더라도 내가 원하는 메뉴의 식당이 있을까요? 내가 원하는 식당이 있더라도 가격대가 뭐 가든처럼 비쌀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건 내리면은 그 근방에 가면서 아, 여기에서 밥 먹어야지 라고 도착 한 오 분 전부터 주변 식당을 검색을 합니다. 눈으로. 그래서 물건 내리면 바로 가서 밥을 먹던지 하는데요. 사실 그렇게는 좀 힘들기 때문에 보통 편의점은 시골이라도 군데군데 있, 있잖아요. 그래서 물건 내리고 편의점 금방 찾습니다. 그래서 빨리 먹을 수 있는 라면을 먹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식당 가면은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, 들어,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그냥 먹기 바쁩니다. 왜냐면 코를 봐야 되기 때문에. 아마 용달 기사님들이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엄청 덥습니다. 엄청 더워. 와, 땀 흘리면서 먹게 생겼습니다. 딴 거 할 일이 아니라 지금 빨리 그늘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늘. 와, 더워 더워. 그늘 찾으러. 대기를 그늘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덥다. 너무 더워. 와, 그늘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그늘. 나무 그늘이 어디 있을까? 아, 이제 에어컨 이 단도 안 시원해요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아, 에어컨 이 단도 안 시원하고.
아, 진짜 덥습니다. 지금 복귀콜을 잡고 지금 픽업지에 도착했는데요. 지금이 세 시인데 지금 열 시 전까지 배송을 하라고 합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 길게 잡을 생각도 없어요. 빨리 픽업해서 넘어갈 생각입니다. 아, 너무 더워서인지 기운도 없고 지금 실내, 실외 온도 차이가 심해서 아, 지금 컨디션도 너무 안 좋네요. 네, 빨리 싣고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날이 더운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살이 타고 있습니다. 살이 타고 있어. 아, 어디야? 네. 아, 용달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에피소드가 그냥 매일같이 쏟아집니다. 매일같이. 오늘 첫 콜 보시다시피 두 팔레트에 공 팔레트 여덟 개까지 꽉꽉 눌러 실었는데 저는 또 거기에다 어, 합짐 하나 더 했죠. <laughs> 네, 거기에 합짐 하나 더 하고 어, 그렇게 해- 하고 또 오늘 또 복귀 때 바닥짐, 완전 바닥짐. 와, 그래서 참 재밌는 게 그건 것 같아요. 아니, 아침에는 진짜 여기까지 여기까지 물건을 상차를 했지만 오후에는 더 비싼 금액으로 진짜 바닥짐 철판 두 장 해서 어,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용달 삼육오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노선, 금액, 네, 다 확인이 됩니다. 네, 용달 삼육오 카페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프로였습니다.